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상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비보존 제약입니다. 자, 비보존 제약 같은 경우는 작년 12월 중순에 이렇게 고점을 찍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이 비마약성 진통제가 국내 식약처에서 품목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점차적으로 이 상승세를 늘려가면서 이런 급등이 나올 것을 암시하는 이런 흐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품목 허가가 나고 난 다음에는 이 재료 소멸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갑자기 급등하는 이런 상한가 추세 속에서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급락세가 나왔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새해 들어서는 다시 한 번 더 대량 거래량과 함께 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재차 하락을 하면서 현재 이 비보존 제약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의문이 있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하지만 이 비보존 제약 기존에 들어왔던 대량의 거래량들 아직까지 남아있고요. 세력들이 계속적으로 매집하는 등 이런 급등의 여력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이 비보존 제약을 어떤 전략을 통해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또 수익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갈 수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또한 영상에서 뿐만 아니라 이 수익 확률이 높은 대응 전략과 이 실시간 타점 정보들은 제가 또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모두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제가 공유해 드리는 정보를 통해서 이 수익 기회도 잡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보존 제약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보존 제약 같은 경우는 10월 달부터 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우상향 추세를 점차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10월 달부터 보시면은 12월에, 그러니까 연내에 이 비마약성 진통제인 어나프라주에 대해서 이 품목 허가가 날 수 있겠다는 기대감 때문에 계속적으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당히 정상적인 흐름을 가지고 이 대량 거래량 그리고 일부 차익 실현 물량도 조금씩 나와주면서 차츰차츰 고점을 뚫으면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상황 속에서 만약에 품목 허가가 실패로 돌아갔더라면 아마 바로 이렇게 급락세를 보여줬겠지만 이게 성공으로 돌아가면서 이런 고공행진을 단기간에 걸쳐서 보여줬었습니다. 하지만 이 재료 소멸로 인해서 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후에 이런 급락세 속에서는 우리가 앞으로 더욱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구간, 이런 기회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런 구간들이 단기간에 너무나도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조금 아래쪽에 위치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사실 제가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도 여러분들께 뭐 자신있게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이 사실은 이게 6,000원대까지는 조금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6,000원대 부근까지 우리가 떨어지는 상황이라면 이제 분할 매수로서 들어갈 수 있고 또 확실하게 반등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근거를 많이 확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지금도 이 하락 추세를 재차 보여주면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포착되는 것이 이 세력들의 매집세가 점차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조금 더 빠르게 이 매수로서 대응해도 되는 구간이다라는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비보존 제약의 이 비마약성 진통제와 관련해서는요, 현재 뭐 시장 규모 자체가 한 64조 정도로 일컬어진다고 하지만 이 비마약성 진통제의 중요성이 미국에서부터 대두된 이유가 결국은 마약성 진통제를 쓰게 되면은 우리 뇌를 좀 교란시킬 수 있고 실제로 이것이 마약 중독으로 이어지면서 사망에 이르게 할 가능성이 대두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비보존 제약은 비마약성 진통제 시장에서만 활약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서는 이 뇌질환 치료제, 말 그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파킨슨병이라든가 그리고 이 치매 치료제와 관련된 시장에도 진출할 수 있는 이런 파이프라인을 계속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필두로 해서 앞으로 터질 수 있는 호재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되겠고요. 이런 호재가 터지는 순간 이 나오기 전에 이런 세력들이 앞전에 10월 달부터도 이렇게 매수 물량을 늘려갔었던 것처럼 저점에서부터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마약성 이 진통제를 통해서 물론 앞으로 뭐 생산과 그리고 기술 이전을 통한 이런 재료들도 터질 예정이지만 이 파킨슨병과 그리고 치매 관련된 치료제와 관련해서도 연속적으로 이 재료를 터뜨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급등세를 많이 예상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들어오고 있는 이 세력의 거래량에 우리가 조금 더 초점을 맞춰야 되겠고요. 지금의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비보존 제약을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안 되는 때가 아니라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서 앞으로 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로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요, 이렇게 급등세가 나오고 올바르게 상승 추세를 타가고 있는 이런 추세 속에서는 이런 눌림목 매매들 운 좋게 해보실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면서 급등세가 나와서 13,000원대 부근에서 매도하셨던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갭 상승이 뜨게 되면 이때 이제 매수를 들어가셔가지고 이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급등세가 나왔을 때는 차익 실현 물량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2024년도 초반에 이 14,000원대 부근에서 강력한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더욱이 재료 소멸과 함께 차익 실현 물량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급락이 나왔다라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니죠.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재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 재료들이 터지기 전에 이런 세력들은 이미 매수를 하고 있죠. 그리고 매수 적정 가격이라고 말씀드렸던 6,000원대 부근으로 이미 가격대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 이런 전략이라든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부터 어떤 타점을 가지고 이 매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정보가 부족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비보존 제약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계속 영상으로도 말씀드리고 있고 또 타점 정보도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정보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는 이 타점 정보를 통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손쉽게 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는 타점 정보들 꼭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추천 종목에 대해서 매수 매도 타점 계속적으로 드렸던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드렸던 이런 타점 정보들 보시면은 종목명과 그리고 매수 가격, 매도 가격처럼 상당히 단순한 정보로 이루어져 있죠. 말 그대로 이 타점 정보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이런 정보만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유가 있죠. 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대응하셔야 될 때 가장 빠르게 또 매수 또는 매도로서 대응을 하셔야지 수익이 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뉴스라든가 아니면 기업 분석 정보에 너무나도 집중하시기 때문에 매매에 집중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게다가 이 타점 정보를 쓰더라도 이 수익 확률이 높은 검증된 타점 정보를 이 대응 구간에서 쓰셔야지 훨씬 더 수익이 많이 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1년 넘게 여러분들께 이 타점 정보 드리면서 이 검증된 타점 정보를 여러분들 대응 구간에서 모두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 그 당시에 받아보셔야지 또 수익 확률이 더욱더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정보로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 정보를 드리려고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문자 답장을 통해서도 동일한 타점 정보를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보존 제약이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급락이 나온 상황이에요. 하지만 제가 이 매수 가능한 대응 구간이 분명히 왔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의 구간에서 앞으로 터질 수 있는 많은 호재들을 가지고 또 수익을 크게 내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타점이나 대응 전략 고민하지 마시고요. 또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8182-6224, 010-8182-6224 번호로 자, 비보존 제약의 앞 두 글자 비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비보존 제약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수익 내기 좋은 이 실시간 타점 정보들 가장 빠르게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 정보를 통해서 올바른 대응도 해보시고 이 대응을 통해서 또 수익 안정적이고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야지 또 수익과 직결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을 드리고 있지만 또 매번 문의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전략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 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정보방 같은 경우는요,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수익 확률 높은 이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가 그리고 이 매매 전략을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많은 매매 내역에서 그 수익률이 모두 다 검증이 되었고요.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핵심 정보만을 뽑아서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확실하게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 실시간 매매 전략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 번호로 이 구독 이라고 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는 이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최대한 빨리 무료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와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는 정보는 정말 다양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각자 다른 매매 스타일을 가지고 계시고 저 또한 한 가지 스타일을 고수하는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하루에서 일주일을 보유하면서 수익을 내는 이 스윙 종목, 당일에 빠르게 이 수익을 달성하는 단타 종목, 제 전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해낸 이 세력 매집주, 그리고 제 20년 실전 매매 기법의 이 완전판까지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는 정보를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이 적합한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종목 정보 같은 경우는 하루 내지 일주일 정도를 보유하면서 또 수익을 내는 종목 정보입니다. 자, 왼쪽 내역에서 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 주가 상승 시기가 이 도래한 종목을 이 분할 매수로 이 주식을 모아가면서 이 수익 금액을 크게 달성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루 종일 이 주식 화면을 볼 순 없지만 매일 한두 번씩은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또 한 달에 이 3개에서 4개의 종목을 추천드리니까 이 따라오시면 후회하지 않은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스윙 종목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스윙 또는 숫자 2라고 문자 문의해 주시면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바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 정보는 하루 안에 매수와 이 매도를 끝내는 가장 빠른 매매 방법입니다. 자, 왼쪽 내역을 보시면요. 주로 오전 중에 빠르게 1, 2회 매매로 이 수익을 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전에 한 2시간 정도 이 주식 화면을 볼 수 있으신 분들, 전달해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을 빠르게 따라올 수 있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이고요. 자, 매일 한 종목에서 이 두 종목 정도를 이 추천해 드리니까요. 이 수익 금액은 적더라도 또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정보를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단타 또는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죠. 자, 주식 화면을 마음대로 볼 수 없으시고 다양한 종목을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확실한 세력 매집주 하나만 꾸준히 모아가신다면 그 어떤 투자도 부럽지 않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는 이 세력 매집주는요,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을 하고요. 또 기본적 기술적 분석까지 완벽하게 통과한 종목들입니다. 자, 확실한 호재를 가지고 있으면서 낮은 주가에서 모아가기 좋은 이 중장기 투자 성격의 종목이니까요. 이 주식 화면을 자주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세력 매집주로 대박 수익의 기회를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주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세력 또는 숫자 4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 빠짐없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보안 문서가 등장을 했네요. 제가 20년 실전 투자를 하면서 이 투자의 어려움을 겪으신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고자 유튜브 영상도 촬영하고 있고 또 다양한 종목 정보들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죠. 자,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실제 매매 실력을 늘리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제 매매 기법이 완벽한 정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도 매매 실력을 쌓는 데 있어서 이 지름길로 가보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 자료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후반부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의 의미로 드리는 것이니까요. 직접 받아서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상우 대표의 매매 기법 자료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기법 또는 숫자 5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중 하루에 딱 한 분씩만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격한 시장 변화에 대응하면서 또 수익을 꾸준히 내려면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상에 정말 많은 주식 유튜브 영상이 있고요. 또 수많은 전문가들과 정보들이 있죠. 자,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여정에서 제가 전달해드리는 이런 정보들이 이 수익에 한 줄기 빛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